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좀 아쉽게도 우리 얼굴이나 몸의 피부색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따로 있어요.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 미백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교과서적인 치료가 바로 레이저 토닝인데, 그 효과 자체가 근데 나오려면 좀 시간도 걸리고 횟수도 막 5회 이상 10회 정도는 해야지 효과가 나오는데, 이게 평생 동안 유지가 되면 좋겠는데 우리 몸이라는 게 사실 그렇지는 않잖아요. 미백에는 가장 좋은 홈 케어 방법은, 안녕하세요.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, 동네의사 이상욱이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서울 논현동에서 피부과를 진료하고 있는 의사 이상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피부가 어느 정도 흰 분들은 유전적으로 좀 타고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곰곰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황인종인데 태어날 때부터 아주 까만 분들은 잘 없잖아요. 환경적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생활 습관을 했느냐에 따라서 피부가 좀 더 검게 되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얼굴이 하얗신 분들은 유전적인 영향이 있다. 일단 우리 피부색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멜라닌 색소라고 하는 건데요. 이 멜라닌 색소는 표피와 진피 사이에 있는 멜라닌 공장에서 멜라닌 색소들을 막 만들어내는 거죠. 그래서 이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면은 피부 안쪽에서 각 세포들로 멜라닌 택배 배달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멜라닌 색소들이 퍼지면서 많이 퍼진 분들은 얼굴이 좀 검게 되는 거고, 적게 퍼진 분들은 얼굴이 좀 하얗게 되는 그런 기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좀 아쉽게도 우리 얼굴이나 몸의 피부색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좀 하얗게 태어나서 하얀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하얗게 되는 거고, 나는 좀 더 어두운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두워지는 건데, 여러분들이 그럼 내 피부는 관리를 하고 내가 치료를 받았을 때 어디까지 하얗게 될 수 있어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럼 배 보세요 이래요. 속살을 보고 배를 딱 보면은 배는 어쨌든 우리가 자외선을 받던 이런 환경의 영향을 가장 적게 받는 부분이잖아요. 속살을 보면은 내 피부가 어디까지 하얗게 될 수 있는지를 가늠을 할 수가 있어요. 아까 제가 피부색을 결정하는 걸 멜라닌 색소라고 했는데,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멜라닌 색소가 택배 배달이 억제가 되는 그런 것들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색소 공장을 만들어내는 공장을 셧다운 시켜버리는 그런 것들도 피부 미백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저희가 제품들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미백에 도움이 되는 거 CB 있죠. CB. 비타민 C 세럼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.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항산화 작용뿐만 아니라 미백에도 도움이 되고요. 비타민 B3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열심히 발라줬을 때 멜라닌의 활성도나 생성 자체도 억제를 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 미백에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조금 더 전문 의약품으로 넘어가면은 트레티노인, 스티브 아이 크림도 피부의 turnover를 증가시키고 그런 과정에서 피부 안쪽에 있는 색소 침착도 좀 더 빨리 없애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되는 그런 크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비타민 C 영양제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비타민 B군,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포함되어 있는 비타민 B군, 그리고 비타민 A도 당연히 도움이 될 것이고요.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도와주는 비타민 E도 도움이 될 것이고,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 미백하면은 백옥 주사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 글루타치온, 그런 영양제들도 피부 미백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
글루타치온도 일종의 우리가 멜라닌 색소의 활성도를 좀 떨어뜨리고 그 생성 자체를 좀 억제시켜 준다는 그런 연구가 많아요. 당연히 멜라닌 활성도가 좀 떨어지고 억제가 되면은 우리 피부 미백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뭐 비타민이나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야채들이죠. 채소류가 가장 많고요. 브로콜리 대부분 잘 안 드실걸요, 그쵸? 아보카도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상추, 대부분 보면은 그런 비타민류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우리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글루타치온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미네랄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는 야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야채 종류에 보면은 그런 것들이 많다. 그리고 뭐 당근 같은 것도 비타민 A 많잖아요. 그런 애들도 피부 미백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오이 있잖아요. 오이 같은 경우도 그 안쪽에 보면은 카테킨이라고 하는 성분도 미백에 좀 도움을 주고요. 그리고 감자나 녹차 뭐 이런 것들도 다 미백에 도움이 됩니다. 피부과에서 대부분 이제 색소 치료로 많이 하는 가장 대표적인 교과서적인 치료가 바로 레이저 토닝인데, 근데 이제 흔히 레이저 토닝은 피부 톤도 밝게 해주고 여러 가지 색소들도 좀 깨주는 역할을 해주고 얼굴이 좀 안색이 좀 좋아진다 이런 이제 효과 때문에 많이 하시는데, 이거는 약간 교과서적인 치료기는 해요. 그 효과 자체가 근데 나오려면 좀 시간도 걸리고 횟수도 막 5회 이상 10회 정도는 해야지 효과가 나오는데, 그리고 그 외에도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치료들이 많은데 그거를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교과서적인 치료는 레이저 토닝입니다. 저희가 피부과에서 미백 치료를 받게 되면은요, 저희가 주의사항이 1번으로 나가는 게 바로 자외선 차단이에요. 여러분들이 선크림을 잘 발라주시고 가급적이면은 바깥에서 뭐 일을 하시거나 뭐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외선이 많을 때는 좀 피하시는 거, 그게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일반적으로 레이저 미백 치료를 받았을 때는 피부가 조금 건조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레이저 치료를 받고 난 다음에 한 2, 3일 정도는 충분한 보습을 잘 해주시는 거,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저희가 만약에 10번 정도 하고 뭐 20번 정도 해가지고 이게 평생 동안 유지가 되면 좋겠는데, 우리 몸이라는 게 사실 그렇지는 않잖아요. 근데 내가 어느 정도까지 멜라닌을 깨트리고 그리고 멜라닌 색소들을 활성도를 좀 떨어뜨린 다음에 하면 이제 얼굴 톤이 좀 밝아지겠죠. 근데 우리가 또 외출을 하거나 아니면 야외에서 운동을 하거나 하다 보면 얼굴이 또 그을을 수 있겠죠. 좀 타겠죠. 그런 이제 활성도가 좀 떨어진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요, 우리가 얼굴이 좀 타더라도 좀 더 빨리 회복이 됩니다. 그런 장점은 있고, 보통 이제 레이저 미백을 치료를 하다 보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2주 텀으로 하다가 나중에 유지 관리 차원에서 한 달 정도 주기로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 뭐 2달 정도에 한 번씩 이렇게 미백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좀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. 근데 야외 활동이 좀 많으신 분들은 좀 더 자주 오셔가지고 미백 관리를 하시는 것 같고, 그래서 이게 영구적이지 않은 게 조금 아쉽기는 하죠. 쌀뜨물 성분 자체가 나이아신아마이드예요. 비타민 B3 성분이 쌀뜨물에 많이 있는 성분들인데, 걔네들을 이제 우리가 세안을 한다는 것 자체는 뭐 한 번 하고 바로 닦아내는 건 아니고 쌀뜨물 세수하고 충분히 좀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일반적인 물 세안을 하는 방법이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피부 안쪽으로 흡수가 좀 되면은 멜라닌 생성을 좀 억제를 시키기 때문에 당연히 미백에 좀 도움이 되고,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얼굴이 좀 뽀얘지고 그리고 피부 염증도 좀 깔아앉고 트러블도 좀 진정되는 효과가 아마 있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쌀뜨물 성분 가지고 만든 게 비타민 B3, 나이아신 아마이드 뭐 그런 앰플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선크림을 발라주면은 아무래도 자외선이 차단이 잘 되겠죠. 그러면은 UV, 자외선 A, 자외선 B가 이게 차단이 되면서 얼굴이 좀 타는 것도 예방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색소들이 생기는 거를 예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백에는 가장 좋은 홈 케어 방법은 뭐니 뭐니 해도 그 선크림을 제대로 잘 바르는 것밖에 없죠. 집에 있어도 UV 자외선 B 같은 경우는 실내까지는 잘 들어오지는 않지만 자외선 A, 파장이 좀 긴 자외선 A 같은 경우는 창문을 통해서도 이렇게 반사돼서 들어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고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시는 원장님들도 많이 계세요. 그런 것들까지 내가 좀 차단하고 싶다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실내에서도 바르시는 게 당연히 도움은 되겠지만, 저는 사실 좀 갑갑해서 실내에서까지는 잘 바르진 않습니다. 일단 이제 뭐 마스크팩이든 뭐 기능성 화장품이든 이런 것들은 미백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라고 표기를 한 거는 그게 이제 기능적으로 다 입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당연히 뭐 미백에 대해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 그 식약처라든지 그런 데가 허술하지가 않습니다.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그런 문구 하나를 넣기 위해서 많은 화장품 회사들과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큰 노력을 하고 계시다는 걸 저도 잘 알고 있고, 그런 이제 문구가 있다는 거는 효과가 입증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우리가 미백에 가장 도움이 되는 건 뭐 흔히 잘 아시는 게 뭐 비타민 B3 그리고 뭐 비타민 C 그리고 글루타치온 이런 이제 성분들이 미백에는 뭐 아주 뭐 도움이 된다고 많이 알려져 있고, 그 외에도 뭐 항산화 성분을 줄 수 있는 비타민 A라든지 E라든지 그리고 셀레니움 이런 성분들도 피부 미백이나 진정 효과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얼굴이 좀 환하고 좀 뽀송뽀송하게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. 그래서 대표적인 거는 비타민 C 그리고 글루타치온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.
네.
저는 근데 미백에 큰 관심이 없어요. 제 얼굴이 사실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까무잡잡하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<laughs> 몸이 너무 많이 피곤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원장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? 얼굴이 왜 이렇게 까매졌어요? 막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거든요. 그래서 좀 미백 관리를 좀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을 하는 요즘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미백 관리에 조금 관심을 가지는 거고, 제가 뭐 하고 있는 거는 뭐 비타민 C 그 크림이 있어요. 비타민 C 크림 열심히 바르고 있고, 그리고 나이아신 아마이드 앰플 맨날 바르고 있고, 그리고 이런 트레티노인 스티바 A 크림도 매일매일 홈 케어로 바르고 있습니다. 지금 CBA 저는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.